대단입니다. 나나 이거 뭔지 아시죠? 뭐게요? 맞추는 사람 수도입니다. 수도 친추 가능할 수도 로블록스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지름길을 한번 써볼까 하는데 못해요. 아니 왜 나만 못하는겨? 괜찮아요. 저는 중국어란다. 베트남어를 해야겠어요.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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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자. 오 가자 가자 오이자. 여기 오케이, 트롤 없다. 우와! 잠깐만. 저기 위에서 죽었는데 내가 죽었네. 그게 나의 미래. 누구 왜 이렇게 서 있습니까? 호잇. 뭐야, 나가졌나? 그냥 나갔나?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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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오, <laughs> 와. 지름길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건 저기는 말고 저는 여기를 쓰겠습니다. 캐릭터가 또 바뀌었어요. 많이 바뀝니까요? 그러니까요. 여기에 지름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laughs> 이쪽이 더 빨라요. 회오리가 더 빠른 것. 그럼 지름길이 아니라는 것? <laughs> 요게 지름길인데 요거는 내가 성공할 수 있다! 어! 호잇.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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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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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이, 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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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트롤이. 트롤이나? 혹시 실험을 해보도록. 와! 아, 맞다. 피가. 힘을 남겨요. 힘을 남겨요. 힘을. 순간이동 사용? 진짜였네? 한 번만 더 사용. 여기 벽까지 가면 생긴다는 거지? 오, 좀 많이 올라가진 않았네. 한 번만 더 하고 싶은데. 에이니, 왜 이렇게 적어? Apartment 하고, 우와, 우와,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가면 돼요. Apartment 가고, apartment 가고, 가고. 트롤한테 트롤 할게요. 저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문젠댕? 문젠댕인데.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우와. 호잇, 호잇. 오케이. 가자. 여기 워롭할 수가 없네. 훅! 우와! 한 번에 성공해버리네. 무서워서 워롭 안 할래. 우와! 한 번만 더. 우와! 또 됐다! 깨는 걸 보여줘야겠어, 영상으로. 우와!
우와. 우와. 꼬리가 조금 아팠네. 오로. 와! 깨져! 깨져 좀. 와. 근데 깬 것이 아니야. 오케이! 깼다! 깼다. 또 깼다. 예쁜 캐릭터로 또 깼다. 우와. 우와. 사진 찍을게요. 찰칵! 오케이. 사요나라 하러 가볼까요? 영상을 통해서요. 영상, 아니, 통화. <laughs> 영상을 확인하세요. 쇼츠 영상.